자, 저는 두 달 동안 두바이와 락에서의 생활을 마치고요. 이제 마지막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밥까지 이렇게 기름종이 위에 세팅을 해줍니다. Baggage drop에서 짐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가됐네요. 와, 일 킬로그램당. 자, 저는 지금 라스알카이마에서 두바이로 가기 위해서 마지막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두바이에 가서 마지막 식사는 맛있는 단바에서 해산물, 맛있는 케이준 소스에 버무려진 해산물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저는 오늘 단바에 왔습니다. 단바의 시그니처 메뉴 seafood 세트를 시켰습니다. 와, big 하트를 그려주시네요. 오, love인가요? 와. 맛있는 해산물과 밥까지 이렇게 기름종이 위에 세팅을 해줍니다. Thank you. 자, 이 맛있는 음식은 이렇게 위생장갑을 끼고 드시면 됩니다. 자, 필리핀 식당입니다. 이곳 단바는. 자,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이하여 예쁜 이렇게 트리도 장식이 되어 있고요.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 뭔가 활기차지요. 공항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이곳 단바에서 맛있는 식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추가로 시킨 grilled squid도 나왔습니다. 자, 맛있는 음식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이곳은 술을 팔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음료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맛있게 냠냠! 냠짠! 자, 드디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에미레이츠 항공을 타기 때문에 지금 삼 터미널에 왔습니다. DXB의 화려한 로고가 보입니다. 오른쪽이 바로 터미널 쓰리입니다. 출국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저는 육 번 카운터에서 COVID test 받은 결과지를 프린터 종이로 받고요. 어, 전 이미 온라인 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baggage drop에서 짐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권 꺼내시고요. 기계에서 하라는 순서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scan passport입니다. 떼라고 그랬고요. 저 위험 물질 있냐는 건데 없죠. 어, I don't have this item. 네, 저 이십오 킬로그램 맞고요. 가방, 붙일 가방은 전 두 개입니다.
네, 첫 번째 짐은 십팔 킬로그램가 나왔습니다. 다음 가방이 저는 칠 킬로그램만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합쳐서 이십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요. 나온 꼬리택은 이렇게 손잡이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꼬리뼈는 떼서 갖고 계셔야 됩니다. 혹시라도 짐을 잃어버릴 경우에 찾기 위해서요. 자, 이제 두 번째 가방을 또 올리라고 멘트 나왔습니다. 자, 또 가방을 올리시고 기계가 무게를 체크하면요, 꼬리표가 나올 테니까요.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꼬리표를 손잡이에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구 킬로그램. 아하, 그럼 저 일단 이 킬로그램가 추가됐네요. 이백 디람을 내야 된답니다. 와, 일 킬로그램당 백 디람입니다. 무려 추가 차지가. 자, 역시나 스티커는 떼서 보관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 진행은 뭔가요? 조금 전 초과된 무게로 인해서 저는 이백 디람의 돈을 추가로 지불합니다. 음, 핀 넘버를 누르라고 돼 있었군요. 네. Accept 됐고요. 추가 차지한 금액 영수증 나왔고요.
티켓이?
또 baggage receipt 영수증과 그리고 온라인 체크인한 제 e-ticket이 나왔습니다. 자, e-ticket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과정이 끝났기 때문에 저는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는 출국에 필요한 일련의 모든 과정을 다 마치고요. 이제 출국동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씨 팔 게이트입니다. 자, 이제 C구역에 다 도착을 했으니까요. 곧 게이트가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저는 두 달 동안 두바이와 락에서의 생활을 마치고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자, 이제 곧 제가 비행기를 타야 하는 씨 팔 게이트가 나오는데요. 이곳에서 비행기만 타면 이제 인천공항에 내일 오후 다섯 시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두 달 동안 사라가 두바이와 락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꼭 제 영상 봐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안녕. 너무너무 고마웠다, 친구들아. 두 달 동안 나랑 놀아주고 케어해주느라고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사랑해, 얘들아. 진짜 고마워. I love you. 자, 이제 비행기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륙하는 이 순간을 가장 무서워합니다. 와, 네, 역시나 에미레이트 무서울 틈도 없이 아주 부드럽게 이륙에 성공합니다.
<laughs> 가자, welcome back.
어허, 웬 꽃다발? 왜 안 하던 짓을 할까요?
Welcome back.
두 달 만에 보면 이런 건가요? 아, 그렇게 꽃을 사달라고 요청을 했건만 그 한 송이를 안 사주더니 드디어 꽃을 다발채로 받았습니다.
어떻게 돌아온 감정이 어떤가요?
어, 별 생각이 없었는데 갑자기 울컥하네요.
아이고. <laughs> 자, 집에 갑시다. 환영합니다. Let's go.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자, 제가 두 달간의 두바이 살기를 마치고 한국으로 컴백했습니다. 자, 공항에 잘 도착해서요. 우리 해리가 꽃다발까지 싸들고 와서 저를 환영해주는 바람에 약간의 눈물 연출이 있긴 하였으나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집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집에 도착했더니 또 우리 윗집에 사는 형부 언니가 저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 많이 준비해줬는데요.
안녕. 안녕.
자, 오늘의 안주 좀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맛있는 치킨, 그리고 언제 먹어도 맛있는 생연어, 거기다 우와, 된장고추 무침에 파김치에 뭐 다양합니다. 그 양념치킨도 있고요. 메인은 저기 뒤에서 우리 잘생긴 형부가 만들어주고 계시는 낙곱새 되겠습니다.
아빠예요.
네, 알아 아빠 되겠습니다. 낙지곱창 새우 구이까지. 네, <laughs> 국민 낙곱새라고 합니다. 자, 오늘 또 근사한 안주 너무나 화려하게 마련되어 있으니 저의 귀국 파티 겸 또 한잔 해야겠죠? 자, 오늘의 술은 한국 왔으니 뭐다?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해리와 형부 언니와 사랑하는 오랜만에 보는 루와 아라와 네, 언니와 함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그럼 오늘도 맛있게
야! 이모, 이모는 왜 지민이 안 했어요?
냠냠! 네, 김도 있습니다. 한 잔 받도록 하겠습니다.
똥돼지야. 이 똥돼지는 밥이 없어.
어, 그래요.
엄마, 왜?
자, 건배!
우와, 우와, 우와,
잘 먹겠습니다.